11월 첫 주차 씹어 먹는 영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월드워Z 속편의 각본가가 정해졌습니다. 오션스 11이 다시 한번 리메이크됩니다. 폴란드 법원이 로만 폴란스키 감독을 미국으로 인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이주입니다.
안녕하세요. MC 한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2014년 촬영 마지막에 각본을 전면 수정해서 영화의 절반을 추가 촬영으로 다시 만든 월드워Z는 전 세계에서 5억 4천만 달러가 넘는 돈을 벌어들여서 전면 수정이라는 모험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 후 바로 후속편을 준비할 것 같았던 파라마운트 픽처스는 한동안 소식이 없다가 영국의 음모 이론을 다루고 있는 드라마 유토피아에 데니스 켈리를 각본가로 내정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직 감독직도 미정이긴 한데 더 임파서블을 만든 J.A. 바요나 감독을 마음에 두고 있는 듯 합니다. 이게 원작에서는 원작이 소설책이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는 소설로 봐야 되나? 약간 그 책이 있는데 그 좀비가 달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감염도 그렇게 빠르지도 않아요.
예.
그리고 다만 이제 썩지도 않고 호흡도 안 해서 바닷속을 걸어서 오거든요, 계속.
음.
그래서 그 되게 무서운 존재인데 또 하나가 후각하고 청각이 되게 좋아요.
어.
그래가지고 산 넘고 강 넘고 바다 건너서 사람을 죽이러 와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감염시키고 마는데 여기서는 진짜 다 뜯어먹거든요. 사람을 다 뼈가 남을 때까지 다 뜯어먹어요.
원작에서.
예.
예예.
월드워 Z의 원작이 있어요.
원작에서는. 예.
음.
근데 여기서는 많이 바뀐 건데 그래서 그 영화만 보는 사람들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내렸고 원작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악평을 많이 남겼더라고요.
전편에서 그 빵 아저씨가 지금 가족들을 그래도 무사히 구하고 지금 탈출했잖아요.
예. 그렇죠. 구했죠. 예.
그거의 내용이 이어져서 속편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거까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나올지.
아.
왜냐하면 그 전편 엔딩에서 이어붙인다고 하면 이미 백신도 구했고 좀비를 피하는 방책도 찾은 거잖아요.
네.
약간 뭐 병균 같은 걸 몸에 주사하고 있으면 그 좀비가 안 무니까.
내가 뭔가에 감염돼 있으면 약한 균에.
예, 예. 약하면은 안 무니까.
예예.
그래서 영화가 그 상태로 끝나버릴 수도 있는 건데 두 후속작이 나온다고 하니까 뭔가 조치를 취하겠죠. 아마 변종 좀비가 나타나서 그거 무시하고 문다든가 아니면은 그 사이에 그 빵 아저씨가 그 거기서 뭐 하는 사이에 러시아 전투가 있거든요.
음.
되게 유명한 전투가 있는데 그 전투를 담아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
2가 안 나올 것 같이 끝나버렸는데요. 그죠?
그렇죠. 예.
이게 뭐 결말 난 것처럼, 왜냐면 좀비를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을
예.
네.
알았으니까.
인류는 뭐 해법을 찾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음음.
근데 뭐 돈을 따라간 결정일 수도 있어요.
그쵸.
더 임파서블의 각본가가 이번에 참여를 확정한 건가요?
근데
아니면
각본가는 이제 영국 드라마의 각본가가 들어온 거고요.
네. 아, 네네.
감독을 임파서블 감독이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결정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감독을 아, 네. 네. 후안 안토니오.
예.
음.
저 임파서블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 쓰나미 영화 맞죠?
네, 맞아요.
굉장히 그 쓰나미에 휘말렸을 때 우리 흔히 상상으로는 그냥 익사해서 죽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익사가 문제가 아니라 이
예. 그 전에 이제
음.
떠내려온 그
물건에 맞고
부유물들에 맞았어. 예.
물건들 맞고 뭐 찢어지고 막 이러는데
예예. 예. 그 나오미 와츠 나오는 영화 맞죠?
네, 맞아요.
그럴 거예요. 예.
예예.
네, 저희 영화 씹어먹기에서도 임파서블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제가
몇 번 했었죠.
예. 몇 번.
와, 너무 재밌게 봤어요 했는데 이거 진짜 꼭 보세요.
맞아, 맞아. 음.
네, 정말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이 월드워Z에 또 웃긴 얘기가 하나 있어요. 영화 보다 보면 평택 공군기지 나오잖아요.
네. 아 예 맞아요.
평택 공군기지.
네네네.
그게 원래는 누가 봐도 거기 중국처럼 보이잖아요. 중국에 있는 한 헛간 정도.
북한. 북한이라고.
맞아요.
예. 근데 그게 원래 중국에 있는 헛간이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아마 전면 수정하면서 내용을 좀 바꾼 것 같은데 심지어 말도 중국말이 나와요 거기에.
아. 음. 예.
근데 이제 전면 수정하면서 아까 바꾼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중국에 개봉을 하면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잖아요. 사람 수가 많으니까. 그래서 중국에 개봉을 하기 위해서 그 바이러스 발생지가 중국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으니까 그걸 한국으로 바꾼 거예요.
음. 아.
근데 더
음.
아.
웃긴 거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개봉을 못 했어요.
음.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평택 공군기지가 상당히 낙후된 지역에 되게 못 사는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523만 명이 봤고요.
아.
금액으로 환산하면 3,300만 달러 정도를 준 건데,
음.
우리나라 사람 별로 개의치 않고 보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요.
예.
3,300만 달러를 그 빵아저씨한테 준 건데 이게 전 세계 수익을 따지면 우리나라 제일 많이 봤어요.
아, 그렇군요.
아.
<laughs> 우리나라 낙후됐는데.
아 근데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낙후되게 나오는지 모르고 그냥 우리나라가 나온다고 그래서 '아 그래?'
그렇죠. 예.
그러면서 본 것도 있거든요.
예.
뭐 좀비 대국이라는 거를 뭐 <laughs> 좀비 대국, 좀비의 발생지.
근데 진짜 예, 근데 진짜 옛날에 이거 볼 때는 우리나라는 절대 이렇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생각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음. <laughs>
<laughs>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laughs> 어쨌든 그 외국 사람들이 한국이란 나라를 바라봤을 때 뭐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 고가도로가 나오는 그런 한국이 아니라
하하하하. 예.
예. 깡촌에 있는 무슨
그런 시골을 많이 상상한다고 해요.
그런 이미지로 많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죠.
네, 그 얼마 전에 본 다큐멘터리에서 외국으로 이렇게 입양돼서 간 사람이 이제 한국에 관심 없이 완전 살다가 한국이란 나라를 올 때 처음 오게 될 때 한국엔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예. 음. 네.
아, 알아요.
<laughs> 막 그런 걸 갖고 왔대요.
샴푸도 갖고 오고 세면도구 갖고 오고.
아.
그 한국에 딱 왔는데 이거 뭐야?
더 좋아. <laughs> 더 좋아, 더 좋아.
정말 좋은 나라잖아. 이렇게 오해를 했던 게 있는데 그 오해를 한 첫 번째가 그 미국에서 나온 드라마,
음. 네네네네. 영화나 드라마에서
예. 거의
네, 영화나
보여주는 모습.
베트남처럼 나와요.
네네.
예.
네, 그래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면 속편에는 빵 아저씨가 계속 나오는 건가요?
그러겠죠. 이
아마도?
빵 아저씨 나와야죠. 네.
사람이 저작권을 산 건데. 예.
음.
1960년작 오션스 11을 리메이크해서 2001년에 나온 오션스 11이 오션스 12, 오션스 13까지 나가더니 끝내는 다시 한번 리메이크됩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그라비티로 건재함을 보여줬던 산드라 블록이 주연을 맡는다는 것까지만 밝혀졌고요. 이번에는 리메이크의 오션스 멤버 모두가 여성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과연 조지 클루니가 연기했던 데니 오션스를 산드라 블록이 맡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아, 그럼 오션스 11이란 영화가
어.
예,
오션스 12, 오션스 뭐 이렇게 13까지.
13까지 나왔죠. 그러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추가가 돼서 오션스 시리즈가 나왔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든 이게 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시리즈물로 이렇게 탈바꿈 돼 있었네요.
그렇죠.
저도 13은 몰랐네요.
예.
몰랐어요. 예. 근데 이제 다시 이제 태초로 돌아가서 오션스 11을 여자로 꾸며서 이렇게 하겠다.
다시 리메이크. 예. 그렇죠. 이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오션스 이제 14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배우들이 너무 몸값이 쟁쟁한 배우들이었잖아요.
그러겠다.
이 제작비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럴 바엔 다시 찍겠다라고 하는 게 아닐까.
아니, 얼마 전에 고스트바스터도 여자 4명으로 바꿔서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고스트버스터즈는 두 가지 버전이 나와요. 남자 버전, 여자 버전. 예.
아, 그렇구나. 나중에 남자 버전 여자 버전 합쳐가지고 이제 어벤져스 되면 재밌겠다.
그러면 좋죠. 8명이 싸우는 거죠, 그러면.
야, 그러면 진짜 돈 많이 벌겠네.
차이나타운과 피아니스트 등으로 명장으로 불리는 로만 폴란스키 감독은 지난 77년 LA에 있는 잭 니콜슨의 집에서 당시 13살이던 소녀한테 신경안정제를 먹이고 성폭행한 혐의로 미국에서 재판을 받던 중에 plea bargaining이라고 유죄를 인정하는 대가로 처벌을 경감받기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으로 42일 만에 교도소에서 나왔으나 재판에서 실형을 받을 것으로 생각되어 프랑스로 도피를 했었습니다. 그 후 아직까지 미국으로 돌아오지 않고 유럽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최근 스위스에서 체포가 되어 32년 만에 도피 생활이 종결되는 듯 했으나 스위스 법원은 미국으로 인도하지 않고 가택 연금만 시켰으며 이마저도 1년이 채 안 돼서 해제해줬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10월 30일 폴란드 법원은 로만 폴란스키 감독을 미국으로 인도하는 것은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에 폴란스키 감독은 사건이 종결되어서 매우 만족한다. 이제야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을 것 같다. 나는 유죄를 인정하고 징역도 살았고 벌금도 냈다. 사건은 끝난 것이다. 자신과 가족은 많은 것을 잃었다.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이 감독이 2002년에 아카데미 감독상하고 각본상 남우주연상을 피아니스트란 영화로 탔거든요. 근데 아카데미상이 미국에서 하는 상인데 이 상을 수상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을 가지 못했어요.
네, 2000.
안 간 거죠. 가면 잡히니까.
아,
근데 이번에도 아예 폴란드 법원에서 이제 이 사람을 안 가는 거를, 그러니까 보내는 게 불법이다라는 식으로 말을 해버렸으니까 영원히 도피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 나쁜 짓을 했다고요?
77년도.
그게 몇 살 때예요?
그러게요. 지금이 아마 나이가 꽤 되셨죠? <laughs> 정확히 나이를 모르겠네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지금 33년생이라고 나오는데.
꽤 되시네. 이분이 완전 어린 시절에 나치한테 가족을 헤어짐을 당했어요.
참.
그래서 어머니는 아우슈비츠에서 이제 사망했고 아버지랑 같이 이제 게토를 탈출했다가 그 이후에 이제 영화 배우도 하고 배우도 하고 잘 지내다가 뭐 샤론 테이트라는 여배우 만나서 결혼도 하고 되게 행복한 삶을 살았거든요.
네.
이때도 이제 영화 잘 찍는다고 유명했었는데 편집 같은 거 잘한다고. 그런데 69년에 찰스 맨슨이라고 해서 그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 얘 만든 애가 있는데 얘가 약물에 취한 상태로 그 폴란스키 집에 쳐들어가서 거기에 있던 사람들 다 죽이고 아마 주변 사람도 같이 집에 있었나 봐요.
네.
그 사람 다 죽이고 임신 8개월이던 부인도 되게 칼로 난도질해서 죽였어요. 근데 이때 폴란스키 감독이 집에 없고 일 때문에 밖에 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소식을 듣고 오니까 애도 죽고 주변 사람 다 죽고 난장판이 났잖아요.
음.
그래서 그 본인 말로는 이때 이제 어릴 때 있었던 그런 충격하고 이때 충격이 커가지고 자기가 이제 이렇게 된 거다라고 법원에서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아동 성애자가 아니었는데 그 당시 충격을 된 거다. 어쨌든 간에 그걸로 해서 정당화될 수는 없는 거긴 한데 지금 도망다니는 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불쌍하게 보기도 하고 지금 도망다니는 게 좀 나쁘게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미국은 못 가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계속?
갈 수가 없죠. 가는 즉시 공항에 잡힐 거예요 아마.
음. 음.
심지어 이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 폴란스키의 가족을 죽였던 찰스 맨슨이라는 사람은 아동 성범죄를 일으킨 사람이니까 이젠 죽여도 좋지 않냐라는 식으로 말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자기 범죄를 정당화시키는 걸 이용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이 사람들.
근데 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남의 범죄로 자기의 죄를 정당화하는 거는 감독이든 그 살인범이든
그렇죠. 맞아요.
음.
둘 다 별 다를 게 없어 보여요.
예, 인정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이거는 나쁜 짓은 나쁜 짓인 거예요.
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런 상황은.
그렇죠.
네.
뭐 영화를 잘 찍으니까 뭐 그냥 개인에 대한 거는 봐주자라는 사람들도 있고요. 유명 배우 중에서 그걸 인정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걸 인정할 수 없다는 사람도 많이 있고.
어쨌든 법적으로는 미국으로 인도를 안 하기로 한 건 이쪽 나라 폴란드의 입장이고,
그렇죠. 예. 네.
미국은 어쨌든 아직까지 그 형 집행을 안 한 범죄자니까 미국으로 들어오는 순간 이제 체포 뭐 이런 건데, 외국에서는 체포가 불가능하니까 이게 이제 뭐 인터폴이나 뭐 같은 국제 경찰의 도움을 얻으려고 했지만 저쪽 나라에선 또 거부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인도를 받기를 원하고 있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스위스에서 잡혔다 그랬잖아요. 이게 되게 문제가 컸던 게 스위스가 중립국가예요. 어느 나라의 편을 들지 않는 중립국가인데 여기서 체포됐다는 거거든요.
네.
이거는 미국의 편을 그 당시에 들었다는 거예요.
음.
근데 법원에서 이거를 인도하지 않고 가택 구금만 시켰다가 1년 내에 풀어줬다는 거는 아마 여론의 악화 때문에 풀어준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어쨌거나 약을 먹여서 최음제인가 신경안정제를 먹여서 아마 그 범죄를 저질렀다고 하니까 사실 그거는 굉장히
예, 신경 안정제를 먹였다 하더라고요. 예. 예. 큰 범죄요. 예, 맞아요. 예,
예.
악행이잖아요.
맞아요.
뭐 우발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그게 이제 만약에 지금 미국에서 했던 범죄인데 만약에 폴란드에서 그런 범죄를 저질렀었다면
예. 그럼 폴란드에서 재판을 받아야죠.
배천을 받겠죠.
예. 대신에 폴란드를 안 가고 딴 데 가 있겠죠.
음.
이분 성격에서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 그 당시에 그 13살짜리 소녀를 그 부모한테 말을 해서 내가 지금 무슨 화보 촬영을 하는데 얘를 사진을 쓰겠다는 식으로 허락을 받고 이 잭 니콜슨 집을 데려간 거래요. 그 당시 잭 니콜슨은 집에 없었고 촬영을 하다가 뭐 술도 먹인 것 같고 뭐 약물 신경안정제 같은 약물도 먹인 것 같고 해서 누드 촬영도 하고 강간도 하고 한 다음에 이 애가 집에 가서 그 사실을 말하는 바람에 이게 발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정말 이거 용서할 수 없는 짓인 건 맞아요.
그죠.
음.
아무리 예술적인 뭐 감각이 뛰어나다라고 해도 사실 그런 죄는 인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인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네, 이번 주 영화 씹어먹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영화 씹어먹기도 이어서.
들어주세요.
네.